리플이 어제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을 지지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이동평균선 밑으로 내려와서 종가를 마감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일목구름 안에 있었어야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무너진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이 이렇게 바로 올려쳐서 이 안으로 다시 들어오지 않는 이상 3788 현재가잖아요. 이 이동평균선 위 3902원으로 들어오면 그때 다시 매수를 해보셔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붕 떠있는 자리, 아래까지 열리면 3600원까지 열려있는 요런 자리에서는 굳이 매매를 하지 마시고 다른 코인에 관심을 좀 더 가지시면 좋겠지만, 만약에 내가 리플 지금 장기 홀더다. 장기 홀더 분들은 지금 매수하셔도 충분하죠. 왜냐하면 어차피 리플이 여기 오든 여기 오든 지금은 손익비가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장기 홀더 분들한테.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코인보다는 다른 코인을 찾아서 매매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확인 매매하시는 분들은 3,900원에서 다시 재진입을 노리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요. 지금 계속 제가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의 머리를 계속 맞고 있어요. 이렇게 맞고 검은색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돌아나가고 빨간색 이동평균선이 위로 올라올 때 요때 캔들의 모양을 보시고, 다시 말씀드린 검은색이 이렇게 올라오고 빨간색이 이렇게 올라와서 서로 붙어서 골든 크로스 만들 때 캔들이 위에 있으면 이때 매수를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매매법인데 지금은 아직 여기를 계속 못 뚫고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3,847원 요 가격대를 중요하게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요 가격을 주요하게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1분봉까지 보면 지금 제가 말한 대로 그대로 됐죠. 빨간색이 검은색 위로 올라오고 나서 빨간색을 지지받던 검은색을 지지받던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요럴 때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4시간 상으로 후행 span이 캔들과 데드 크로스가 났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매수보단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다. 네. 그래서 다른 코인에 눈을 좀 돌리면서 지켜보는 게 좋아 보인다. 지금 비트코인 상황도 그렇게 뭐 엄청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지만 비트코인도 돌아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왜 우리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파동은 이렇게 무작정 계속 아래로만 내려가는 파동은 없습니다. 파동은 이렇게 내려가다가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아니면 다시 계속 올라가서 다시 여기서 조정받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파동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 내려오면서 돌아나가는 모습을 보여줄 때 그때 매수를 하시는 게 더 안전하기 때문에 리플도 그렇게 돌아나가는 모습, 한마디로 이렇게 돌아나가서 다시 위로 이 구름대 위로 올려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3,900원대 이 위로 올라와서 이동평균선, 요 이동평균선을 다시 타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때 여기서 추가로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하시고, 지금 뭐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아직 뭐 수렴 하단까지 내려오지도 않았어요. 수렴 하단에서 한 번 더 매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뉴스거리로 움직이는 코인이기 때문에 뉴스가 이제 큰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플은 항상 리플은 남들 오를 때 안 오르다가요, 뉴스 하나 나오고 남들 다 내려갈 때 혼자 오르는 그런 코인이거든요. 한마디로 뉴스가 90% 지분 차지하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뉴스를 조금 더 기다려 보시던지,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수렴 하단까지 내려오는 걸 기다렸다가 매수해 보시던지, 아니면 비트코인이 돌아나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 걸 확인하고 확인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더블록이라는 사이트에 있는, 암호화폐 사이트에 있는 XRP에 관한 기사를 지금 현재 포스팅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포스팅을 했어요. 한국 시간으로. 기사의 본문을 보면 리플 CEO 갈링하우스가 미국 내 US based, 한마디로 미국 내 채용이 75% 급증했고 이것이 모든 게 다 트럼프 효과다 라고 지금 XRP CEO가 인터뷰한 내용을 지금 자기 트위터에 이제 X죠. X에 포스팅하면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기사를 좀 읽어드리면 과거 미국에서 SEC와의 법적 분쟁으로 인해서 XRP는 대부분의 채용을 미국 바깥에서 진행을 했는데 현재 SEC와 이제 문제가 좀 끝났죠. 법적 분쟁이 끝나고 게리 겐슬러가 사임을 하고 트럼프 효과로 인해서 다시 미국 시장에서 집중을 하고 있다. 한마디로 미국인 75% 이상의 채용을 미국인으로 뽑을 거다. 한마디로 미국 고용이 그러면 조금 더 늘어나겠죠. 지금 트럼프가 이런 것들에 관해서 자기 트위터에 올린 겁니다. 그리고 리플이 6개월 전보다 지금 트럼프가 당선된 약 4주 동안, 4주에서 5주 동안 6개월 전의 계약수보다 훨씬 더 많이 계약이 체결되면서 XRP가 엄청난 호재가 발생했다고 지금 말한 인터뷰의 기사 내용을 미국의 대통령인 트럼프가 지금 포스팅을 해준 겁니다. 물론 부정적인 내용도 있어요. 이제 비트맥스 CEO 아서 헤이즈죠. 아서 헤이즈가 트럼프 효과가 단기적인 정책 변화를 이루기 어렵다. 네. 그러면서 이렇게 기대감, XRP에 대한 기대감이 꺾이면 큰 매도세가 나올 수 있으니 하는 조심해라 라는 경고도 남기긴 했는데요. 여러분, 근데 트럼프가 지금 XRP에 아예 관심이 없었다면 이런 기사를 지금 자기 공식 트위터에 지금 올린 거거든요. 포스트를 한 거예요. 뭐 리트윗을 한 것도 아니라 그냥 포스트를 한 건데, 이런 것들에 있어서 XRP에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하면 작용했지 과연 트럼프가 XRP를 버릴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미국 코인이고 트럼프도 XRP의 후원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요. 게다가 지금 채용 문제로 미국이 지금 들썩이고 있는데 75% 이상의 채용을 미국인으로 다시 변경하겠다. 왜? SEC와의 싸움이 끝났기 때문에 라는 이런 내용을, 정말 좋은 내용의 기사를 지금 트럼프가 포스트한 걸로 봐서는 저는 XRP의 호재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지금 뭐 300%, 400% 올라서 여러분들이 막 걱정하시고 막 더 올라봤자 뭐 30%, 40%만 더 오르지 않겠냐라고 걱정하게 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리플은 아직도 시세가 반영이 제대로 안 됐다. 오를 거면 미친 듯이 더 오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갈링하우스 리플 CEO죠. 리플 CEO가 코인데스크에서 한 인터뷰를 직접 자기가 포스트를 해서 올린 엄청난 일이 발생했습니다. 리플 XRP에는 정말 굉장히 큰 호재죠. 대놓고 지금 트럼프가 리플을 밀어준 겁니다. 또 이 기사 원문을 보시면요. 갈링하우스가 리플 CEO가 트럼프 효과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엄청난 리플에 대한 호재가 터진 거죠. 도널드 트럼프 당선 이후에 미국 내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완화될 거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 이른바 트럼프 이펙트, 나비 효과처럼 트럼프 효과 때문에 리플이 다시 미국 시장에서 엄청나게 성과를 내고 있다. 리플 CEO가 이제 트럼프 bull market은 현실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지난 6주 동안, 트럼프 취임 6주 동안 미국에서 체결한 계약수, 그러니까 미국에서 리플을 구매하고 계약수가 이전 6개월보다 훨씬 더 많아졌다. 한마디로 트럼프 당선 이후에 미국 내에서 XRP가 더 활용이 많이 되고 더 많은 비즈니스 기회를 얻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러면서 리플이 이제 신규 채용의 75%를 미국에서 진행하고 있고, 지금 뭐 미국 일자리 뭐 일론 머스크가 해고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고 있죠. 근데 리플 CEO가 리플 회사의 75%의 인력은 미국인으로 고용을 하고 있고, 트럼프 취임식에서도 후원금 내면서 적극적으로 트럼프 효과에 지금 혜택을 받고 있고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처럼 미국에서 리플 성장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최근에 리플도 시세 막 300%, 400% 올랐죠. 이처럼 지금 그 전에 겐슬러가 SEC에서 XRP가 증권이라고 막 위협하고 있었을 때 리플의 시세가 계속 이렇게 떨어진 반면 트럼프 효과 때문에, 트럼프 당선 효과 때문에 지금 리플은 굉장히 호재가 여러 개가 있고, 오늘조차도 대놓고 트럼프가 리플에 관한 뉴스 기사를 자기가 직접 포스팅하면서 리플에 대한, XRP에 대한 사랑을 한 번 더 확인했죠. 리플은 이제 미국에서 진짜로 성장할 일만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200%, 300% 올랐다는 게 시세 반영이 안 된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투자자들도, 심지어 이 기사에 한국 투자자들도 XRP에 큰 관심을 보여주고 있고, 한국 업비트에서 1억 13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1.7조 정도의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가격이 더 올리고 있고, 리플은 아직도 시세 분출이 더 나와야 된다라는 이런 인터뷰한 내용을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도 섞여 있는 이 기사의 내용을 직접 포스팅을 한 엄청난 일이 터졌습니다. 리플에 있어서는 엄청난 호재죠. 자, 근데 나는 단타 치기 싫다. 나는 지금 장투해서 오래 투자해가지고 20, 30배 코인 시장 들어오신 이유 여러분들 뭡니까? 제가 지금 10,000원으로 뭐 2만원, 3만원 먹자고 들어오신 거 아니잖아요. 100만원, 200만원으로 한 1,000만원, 2천만원, 3천만원 이렇게 벌어보시려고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트럼프, 리플, 트럼프 테마코인 하나 상승할 거, 네, 20, 30배 상승할 거 미리 추려놨는데요. 왜 제가 리플이랑 트럼프 테마를 사야 되냐? 지금 오르는 모든 코인들, 솔라나 뭐 트럼프, 밈코인 이런 것들 결국에 다 미국 코인이고요. 선택받은 미국 코인, 선택받은 테마 코인 구매해야 됩니다. 리플도 지금 트럼프랑 같이 이렇게 지지한다고 선택받았기 때문에 리플도 400%, 막 500% 상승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보셨으니까 지금 빨리 이런 히든 코인들 매수하셔가지고 이제 불장 오면 저점에서 잘 매수하신 것들, 이런 것들이 나중에 여러분들의 매매에도 큰 도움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이 뭔가 구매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이런 20배 상승 이런 예상하는 히든 코인들은 잘 보시면 이렇게 저점에서 계속 횡보하는데 계속 매집 흔적 이렇게 보이시죠? 거래량 계속 들어오고 최근에도 이렇게 거래량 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횡보하려는 듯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요런 패턴들이 어떤 패턴들이냐? 리플에서 나온 정확한 패턴들입니다. 리플도 계속 횡보하면서 사람들 지치게 만들고 결국에 400%, 500% 상승하게 됐죠. 근데 이것도 시총 낮은 종목들이고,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 첫 번째, 시총이 낮습니다. 시총이 낮고, 두 번째, 낮은 가격대 형성 중, 세 번째는 매집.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매집 완료되고 딱 펌핑 직전의 상태인 이런 것들, 이런 종목들은 보수적으로 봐도 20배 상승합니다. 25년 상승장 때는 이렇게 상승 안 하고 있던 것들은 진짜 완전 미친 듯이 상승 나오고, 이런 종목 하나만 잘 잡아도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것들 매수 매도가 이렇게 알려드릴 예정이고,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010-5963-7687로 문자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것들 관심 있는 종목들 제가 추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약간 돈이 좀 필요합니다. 상승장에서 고점에 물리셔가지고 수익 못 보시고 이런 것들 20, 30배 올라가는 것들 지켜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